야, 이 등신아, 입구에 담력 체험하러 오지 말라는 팻말 못 봤냐? 설마 그 많은 팻말을 못 봤다곤 안 할 거고 그냥 사유지 침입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여기 들어오면 뒤질 수도 있다. 우리는 책임 안 진다. 이런 식으로 적어놨을 텐데 왜 온 거야? 너 뭔 영화 봤냐? 십자가에 생수까지 들고. 아, 설마 이거 성수야? 너 사기당했네. 이거 그냥 물이야. 얼씨구, 적외선 카메라도 들고 왔어. 이걸로 나 찍어보려고. 내가 무슨 영화 속 귀신인 줄 아냐? 너 대체 뭘 보고 온 거야? 너 좆됐어. 공포 영화 본 거 있지? 어디 흉가 같은데 들어가서 설치다가 다 뒤지는 종류의 영화. 너가 지금 딱 그런 상황이거든. 원래라면 널 잘게 썰어서 오늘 저녁 요리로 먹었어야 했지만 내가 얼마 전에 너 같은 멍청이들을 만나서 포식했단 말이지. 우리가 너희들처럼 하루 세끼 다 챙겨 먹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배불러서 기분도 좋으니까 살려줄게. 당장은 말야. 이곳에서는 룰이 몇 가지 있어. 그 중 하나가 사냥감은 처음 잡은 사람이 임자라는 거야. 즉, 너 소유권은 나에게 있어. 널 죽이든 살리든 애완동물로 키우든 내 마음이란 뜻이야. 상황 파악이 돼. 알아들었으면 팔에 씌운 그거 벗지 마. 그거 벗으면 병원에서는 몰라도 밖에선 다른 애들이 길가에 굴러다니는 사냥감인 줄 알고 잡아먹을 거니깐. 왜? 울게? 아니면 살려달라 빌 거야? 아니, 당장은 살려준다니까. 재미없게 질질 짜지 말고 탈출할 생각이나 해. 날 좀 더 재밌게 해보라고. 그래. 이해해. 나도 너 같은 상황이면 겁에 질려서 아무것도 못할 거니까. 하지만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너 못 살려줘. 그러니까 정신줄 잡고, 알겠지? 자꾸 맛있어 보이게 굴지 마. 내가 요새 너희 세계의 규칙서 괴담이라는 걸 발견했거든. 사냥감들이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글쪼가리 하나 따르면서 우스운 꼴을 하는 게 읽을 때 정말 재밌더라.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단 생각이 들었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난 지금 너에게 살아서 나갈 기회를 주는 거야. 자, 이 종이 받아. 그 규칙서라고 부르는 걸 만들었어. 이거 잘 읽고 한번 여기를 탈출해봐. 처음 써보는 거라 잘 알아먹을지는 모르겠는데 실패해도 죽지는 않을 거야. 걔들한테 너 잡아서 다시 여기로 올려보내라고 시켰으니까 이 방에 돌아올 거고 좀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면 돼. 그러니까 잡혔다고 자살하지 마라.
그래, 피 조금 빨릴 순 있겠다. 그래도 죽이지 말라고 시켰으니까 걱정 마. 규칙서 이름은 폐병원 탈출 규칙서 정도면 괜찮나? 제목 맘에 들어? 속고만 살았냐? 왜 못 믿겠단 눈이야? 못 믿겠으면 여기서 빈둥거리다가 뒤지던가. 이거도 다시 가져가고 그냥 몸뚱아리 좀 잘라서 아랫놈들한테 나눠줘야 하겠다고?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이제야 얘기가 좀 통하네. 너 진짜 행운아인 거야. 출발하기 전에 이 밥이나 먹어도. 먹어야 힘내서 움직이지. 인육 아니고 먼저 잡혀온 애들이 챙겨왔던 음식이니까 안심해. 게임 시간은 내가 질리기 전까지야. 그래도 최소한 일주일은 줄 테니까 한번 잘 해봐. 실패하더라도 재밌게 굴면 먹을 거도 줄 거고 더 오래 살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쫄보처럼 굴지 말고 과감하고 재밌게, 알겠지? 재미없으면 너만 힘들어. 자, 그럼 한번 열심히 도망쳐봐. 행운을 빈다. 폐병원 탈출 규칙서. 너가 있는 곳은 사 층 원장실이야. 사 층은 원장실이랑 복도가 전부인 공간이야. 병실도 있었는데 벽을 허물었어. 미리 말해두자면 예전부터 자살 사고가 많은 병원이었어서 창문은 전부 단단하게 막혀 있으니까 뛰어내려서 탈출은 못해. 하긴 어차피 바닥이 콘크리트라서 떨어지면 죽긴 하겠다. 그럼 계단으로 내려가야겠지. 중앙 계단은 층당 십육 계단이고 양쪽 끝 계단은 십팔 계단이야. 잘 세어보고 홀수인 계단은 절대 건너면 안 돼. 알겠지? 그리고 사 층 원장실을 제외한 공간에서는 물을 멀리해야 해. 물을 밟고 지나가야 할 일이 생기면 숨을 참아. 알겠지? 그대로 계단을 계속 지나갈 생각하지 마. 재미없잖아. 삼 층도 한번 가봐야 하지 않겠어? 삼 층은 병실이야. 꽤 으스스한 분위기지. 하지만 십 년 이상 영업하지 않은 곳이니까 작동되는 물건은 단 하나도 없겠지. 자판기도 식사도 널 위한 게 아니라는 뜻이야. 물론 엄청 매혹적일 거야. 특히 자판기가 자판기 음료를 뽑아 마셔보고 싶은 충동이 엄청나게 강하게 들 텐데 너가 어떤 방법으로 빠져나갈지가 정말 궁금해. 그리고 복도 창문에 유리 같은 건 없으니까 반사면에 뭐 보이면 고개 숙여서 피해가. 혹시 모르잖아. 널 못 봤을 수도 있고 너 소리를 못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말야. 엄청 빠르지만 방향 전환은 잘 못하는 녀석들이니까 도망칠 때 참고하도록 해. 탈출 방법은 똑같아. 홀수인 계단을 피해서 내려가라. 이번엔 둘 중 하나니까 잘 찍기 편하지? 이 층에서는 너가 내려온 계단만 빼면 다른 어떤 계단을 타도 함정 같은 거 없이 아래로 내려올 수 있어. 하지만 쉽지는 않을걸.
복도는 끝이 없고 너 눈으로 그 복도를 보다가는 큰일 날 거야. 보통은 자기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들이 다가오는 환각을 보더라고. 눈을 감고 걸어. 정 불안하면 벽을 짚고 가면 되겠네. 앞을 더듬으면서 가다가 뭔가 만져질 거야. 촉감을 잘 기억해. 딱딱한 촉감이면 벽이야. 눈을 떠도 좋아. 주변에 계단이 있으면 운이 좋네. 내려가도 좋아. 근데 없으면 다시 눈 감고 움직여야지. 물컹한 촉감이면 우리 애야. 쫄지 말고 실례했습니다 라고 외치고 눈을 떠. 그 다음부터는 아무 말이나 해. 그렇다고 비명을 지르란 건 아니고 뭐라 해야 하나. 너 살아왔던 이야기라던가 재밌는 얘기라던가. 판단은 전적으로 그 녀석 몫이야. 오 분 정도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로 최대한 실감나게 얘기해. 재밌으면 뒤로 돌아서 따라오라고 할 거야. 계단으로 안내해주는 거니까 따라가면 돼. 재미없으면 다시 데려다 놓을 거야. 너무 감이 안 온다고. 나도 몰라. 걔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서 찾아봐. 여유 있으면 미리 얘기할 거리 생각해도. 물 같은 촉감이면 아까 물 얘기 기억하지? 숨을 참아. 널 훑고 지나가는 동안 그런 촉감이 없어질 때까지 말야. 근데 만약 그 물이 지나가지 않고 너 얼굴을 덮으려 한다. Game over. 바닥을 굴러서 최대한 떼어내던가 큰 소리를 내서 들킨 다음 재시작하는 게 좋을 거야.